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은 샴푸를 하루에 몇 번이나 하시나요? 여기서 샴푸부터 알아볼게요. 샴푸란 무엇인가? 자, 우리의 두피, 모발 이런 것들의 먼지, 그 다음에 유분, 그 다음에 각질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게 샴푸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은 샴푸를 하루에 몇 번이나 하시나요? 하루에 한 번? 아니면 이틀에 한 번? 3일에 한 번? 자, 여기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세안이지요, 세안. 여기는 샴푸. 여러분들은 세안을 하루에 몇 번 하시나요? 대부분 아침 저녁으로 하시죠? 왜? 왜 세안을 하루에 두 번 하실까요? 아침에는 저녁 때 자는 동안 피지, 그 다음에 먼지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닦아내기 위해서 눈곱도 좀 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세안을 하지요. 저녁 때는 왜? 저녁 때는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땀나고 먼지 묻고 그렇기 때문에 또 세안을 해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샴푸는 하루에 몇 번 해야 될까요? 하루에 한 번? 샴푸를 너무 자주 하면은 두피가 건조해지고 모발이 건조해질까? 그래서 샴푸를 자주 안 해요. 아니요, 아니요. 안 됩니다. 샴푸도 마찬가지로요. 샴푸도 마찬가지로 세안하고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똑같이. 하루에 두 번. 아침, 저녁. 뭐 두피에 따라서 약간씩 다를 수는 있지만은요. 한국 사람들의 대부분의 두피는요, 지성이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본인은 두피가 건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샴푸는 하루에 아침, 저녁으로 두 번 해주셔요. 깨끗하게, 깨끗한 두피, 깨끗한 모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, 아침, 저녁으로 샴푸. 올바른 샴푸법은요, 여기 위에 링크 보시면은 링크 나와요. 그러면은 두피를 깨끗하게, 두피 관리의 가장 첫 번째는요, 두피 관리의 가장 첫 번째는 깨끗한 두피를 유지하는 거. 이게 가장 첫 번째 방법이에요. 그런데 뭐 두피가 건조해질 수 있다, 모발이 건조해질 수 있다, 이게 사람마다 주장하는 것이 다 다르기는 하지만은요, 제가 생각할 때는 아침 저녁으로, 자, 피부에 투자하는 반의 반만 두피나 모발에 투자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폼 클렌징, 그 다음에 뭐 비누, 그 다음에 바르는 로션, 이런 것들 다 합산한 금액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? 그러면은 두피나 모발에 신경 쓰는 그런 제품들은 여러분들 얼마나 사용하고 계신가요? 그만큼 뭐 반의 반이라고 기준을 정하기는 했지만은 두피나 모발에도요, 좀 신경을 써달라는 거죠. 피부에 신경 쓸 거, 두피에도 조금 신경 써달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 지금까지 하루에 샴푸를 몇 번이나 하시나요? 네. 이 내용에 반박하실 분들은 아래 댓글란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저는 이렇습니다, 저는 이렇습니다, 이런 내용들을 남겨주시면은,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 좀 한번 해보자고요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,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헤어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. Peter hair피터헤어.